바이엘은 독일의 피아노 작곡가로 초보자들이 피아노의 기본기를 쉽게 익힐 수 있도록 체계적으로 구성된 교재를 만들었습니다. 많은 피아노 학습자가 이 교재를 사용하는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. 일. 단계별 난이도 구성. 쉬운 곡에서 점차 어려운 곡으로 자연스럽게 넘어가도록 설계되어 있습니다. 첫 부분은 간단한 음표와 리듬을 사용해 악보와 친해지게 도와줍니다. 이. 기본 테크닉과 양손 독립 훈련. 손가락 번호에 익숙해지도록 돕고 초보자들이 양손을 독립적으로 사용하는 데 중점을 둡니다. 반복 연습을 통해 정확한 음정과 손가락 사용법을 익히게 합니다. 삼. 리듬과 박자 감각 발달. 다양한 리듬 패턴을 익히면서 박자 감각을 기를 수 있습니다. 메트로놈과 함께 연습하면 일정한 속도로 연주하는 능력이 향상됩니다. 사. 악보 읽기 능력 향상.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를 모두 다루기 때문에 시창과 악보 읽기 실력을 기르기 좋습니다. 이 과정에서 음표와 쉼표의 기본 개념도 익힙니다. 오. 성취감, 자신감 향상. 곡의 길이가 짧고 간단해 성취감을 느끼고 자신감이 향상되며 완성되는 곡이 쌓이면서 연습에 대한 동기부여를 얻을 수 있습니다. 바이엘 교재로 피아노의 기본기를 다진 후에 체르니, 소나티네와 같은 중급 단계로 자연스럽게 넘어가 어려움 없이 난이도 있는 곡을 접할 수 있습니다. 바이엘 단계에서 꼭 익혀야 할 다섯 가지. 일. 계이름 알기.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의 계이름을 완벽히 숙지합니다. 이. 음표, 쉼표의 이름과 박자 알기. 음표와 쉼표를 이해하면 악보를 더 빠르고 정확하게 읽을 수 있습니다. 이는 전체적인 음악적 이해도를 높이고 다양한 곡을 쉽게 연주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줍니다. 삼. 올바른 자세가 실력의 시작. 손목과 팔의 위치와 올바른 손 모양을 익힙니다. 곡의 느낌에 따라 달라지는 터치와 손목, 팔의 사용법의 다양함을 배워봅니다. 사. 강약 조절로 감정을 담아보자. 피아노 P, 포르테 F 같은 강약 표시를 이해하고 곡에 맞게 표현하는 능력은 음악의 감정을 불어넣습니다. 다이내믹을 활용해 같은 곡도 다르게 연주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. 오. 악보 읽기 연습만이 답이다. 높은 음자리표와 낮은 음자리표를 빠르게 읽고 양손으로 동시에 연주할 수 있도록 꾸준히 훈련해야 합니다. 매일 조금씩 악보를 읽어보는 시창 연습도 큰 도움이 됩니다. 이 다섯 가지를 차근차근 익히면 탄탄한 기초를 바탕으로 더 복잡한 곡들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.